네, 안녕하세요. 편집하는 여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더욱 정확한 그래프 표현을 위한 Math round expression에 대해서 알아볼까 하는데요. 일단은 완성 영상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면 원형 그래프랑 라인 그래프가 올라가면서 숫자가 따라 올라가고 그리고 내려가면서 숫자가 차감이 되죠. 어, 흔히들 이제 그 디자이너 분들이 많이 간과를 하시는 게 클라이언트 쪽에서 준 수치나 데이터를 대충 shape으로 어, 표현을 해서 하시는 분들이 어, 간간히 있으세요. 근데 이제 그런 게 되게 위험한 게 뭐냐면 클라이언트들이 이제 나름 조사를 해서 어느 정도 이제 비교군에 대한 그런 거를 조금 드러내고 싶다거나 혹은 정말로 정확한 데이터를 이제 그런 그래픽으로 표현을 영상으로 표현을 하길 원하는데 내가 이거를 팔십팔 퍼센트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고 대충 그려 놓는다거나 이제 정확하게 표현을 하지 못할 때에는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어느 정도 이제 예쁘게 표현을 하는 것도 좋지만 그쪽이 준 자료를 내가 인포그래픽이라면 정확하게 표현을 하는 것도 디자이너가 해야 될 몫 중 이제 하나인 거죠. 이제 그럴 때에 필요한 Math round expression입니다. 이 Math round expression은 어, 정확히 말씀드리면 Math round는 뒤에 소, 소수점을 없애주는 거고 이 숫자와 trim path를 묶어주는 건 그 slider만으로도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어, 만들어 보는 걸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pull-down 메뉴의 composition의 New Composition, 사이즈는 일이팔공에 칠이공으로 하겠습니다. 이름은 마스터라고 지어 놓도록 하고요. 어, 프레임은 이십구 점 구칠, 그리고 duration은 넉넉하게 십오 초 정도 줄게요. 자, 뒤에 배경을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검정 색깔 이 배경에 어, vignetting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죠. 일단은 진한 회색의 solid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Y 눌러주시거나 pull-down 메뉴의 Layer의 New에 Solid 눌러서 색깔은 진한 회색으로 하나 만들어 주고요. 확인 눌러줄게요. 그리고 검정 색깔 solid를 하나 더 만들겠습니다. Pull-down 메뉴에 Layer의 New에 Solid 어, Color Picker 클릭해서 검정색으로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자, 두 개의 solid가 생겼죠? 자, 하나의 solid, 즉, 어, 이 검정색 solid를 선택을 해서 이 도형 tool을 꾹 눌러서 원형 tool로 맞춰주시고 이 원형 tool을 더블 클릭해서 이 원형 마스크를 크게 씌워줍니다. 그리고 이제 마스크의 invert에 체크를 해서 영역을 반대로 돌려주시고요. 이 마스크의 세모를 눌러서 나오는 mask feather 값을 이렇게 올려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부드러움이 들어가면서 vignetting 느낌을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죠. 일단은 원형 shape을 그려야 되겠죠. 자, shape을 그릴 때에는 timeline에 있는 이 layer들을 선택하지 않고 도형 tool을 꾹 눌러서 이제 원하는 도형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원형 그래프를 그릴 거니까 이 원형 tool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이 오른쪽에 이제 이 fill이라는 글자를 클릭을 해서 어, 색깔 없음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Stroke라는 색깔은 원하시는 색깔로 하나 지정을 해주고, 두께는 원하시는 만큼 두께 지정해 주시면 되고요. 어, 원형 shape을 가운데 기준으로 해서 정확하게 그리려면 화면을 먼저 꾹 누르면서 컨트롤 쉬프트 같이 누르면서 드래그하면 내가 클릭한 지점을 기준으로 해서 정원이 그려지게 됩니다. 보통은 이제 쉬프트만 누르게 되면 왼쪽 사선으로 해서 기준에서 그려지게 되는데, 가운데 기준으로 커지게 하려면 꾹 누르고 화면을 꾹 누르고 컨트롤 쉬프트 같이 누르면서 드래그 해주시면 되세요. 자, 그럼 원형이 이렇게 그려지게 되죠. 자, Selection Tool로 돌아온 다음에 두께는 사후로 나중에 두께를 이렇게 만들어 주셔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원형 도형이 만들어졌으면 저는 이제 습관적으로 어, 이 중심축을 항상 가운데에 놓는 버릇이 있기 때문에 가운데에 놓을게요. 중심축을 가운데로 옮기고 싶으시면 toolbar에 이 Pan Behind tool을 눌러주시거나 단축키 Y 눌러서 이 가운데로 옮겨주시면 되고, 컨트롤을 누르면서 드래그를 하면 가운데 스냅이 걸리니까 편하게 움직일 수 있겠죠. 자, Selection Tool로 다시 돌아오고요. 얘가 일단은 Trim Path를 적용을 시켜서 이 라인이 그려지게끔 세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Shape에 요 세모를 펼쳐서 나오는 컨텐츠의 옆에 보시면 Add가 있죠. 여기를 눌러서 나오는 Trim Path 꺼내줍니다. 이 Trim Path는 뭐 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라인을 이렇게 그려주는 느낌을 만들어주는 속성이죠. End의 값을 주면 끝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되고, 스타트를 만지면 처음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 이렇게 그려지게 되는데, 원이니까 지금은 약간 그런 느낌이 애매모호하긴 합니다. 일단은 요 이제 이 end의 값을 내가 expression을 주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얘를 조정할 수 있는 컨트롤러를 하나 추가하게 돼요. 그리고 그 컨트롤러에 여러 가지를 묶는 겁니다. 그래서 그 컨트롤러는 Effect Preset 패널에서 검색창에 Slider Slider라고 검색하면 Slider Control이라고 나와요. 이 Slider Control은 저 제 강좌에 보시면 wiggle 제어할 때 썼던 친구기도 하죠. 이 Slider Control을 이 shape에다가 드래그 drop해서 넣어줍니다. 자, 그러면 이 shape에 지금 Trim Path 들어가 있고 effect에 보시면 Slider Control에 slider라는 속성이 있는 게 보이시죠? Expression을 걸 때에는, 그러니까 속성과 속성끼리 약간 좀 parent 개념, 즉 링크 개념으로 expression을 걸려면 제어를 당하는 애가 제어를 하는 애한테 걸어주는 거예요. 근데 나는 이 Trim Path의 end 값을 slider의 이 컨트롤에 slider가 제어하기를 바라니까 얘가 얘한테 expression을 걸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expression pick whip을 적용할 수 있도록 end의 값에 스탑워치를 Alt 누르면서 클릭을 해서 얘한테 expression을 걸어줍니다. 그러면 얘가 pick whip이 여기 나오니까, 꼬랑지가 여기 나오니까 얘한테 이렇게 걸 수가 있는 거죠. 얘한테 expression을 적용하면 얘한테 pick whip이 꺼내지니까 얘한테 걸게 되므로, 즉 이 관계가 반대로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이 end에 스탑워치를 Alt 누르고 클릭을 해서 expression을 이렇게 걸어주시고 이 pick whip, expression pick whip을 꾹 눌러서 Slider Control에 slider라는 속성에다가 걸어줍니다. 그러면은 옆에 effect slider control slider라고 써지게 되죠. 그대로 숫자 패드에 엔터를 눌러주시거나 혹은 빈 공간 한번 클릭을 하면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부터는 이 Trim Path의 end 값은 Slider Control의 slider한테 제어를 당하기 때문에 요 이 shape에 들어가 있는 얘로 요렇게 그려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한번 요렇게 세팅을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요 이제 숫자도 얘한테 제어하도록 한번 만들어 줘 보도록 할 건데, 이제 숫자도 이 Slider Control에 제어할 수 있도록 한번 세팅을 해보죠. 자, toolbar에 T 눌러서 화면에 클릭하면은 커서가 생기면서 텍스트를 쓸 수 있죠. 일단은 아무 숫자나 하나 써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 생각해 주셔야 될 게, 내가 숫자를 그러니까 일의 자리 할 때는 이렇게 되고 이, 이 십의 자리 할 때는 이렇게 되잖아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paragraph 패널에서 보시면 얘가 가운데 정렬로 있기 때문에 글자가 자릿수가 늘어나게 되면 양쪽으로 글자가 추가가 되죠.
나는 이런 게 좋으면 가운데 기준으로 놔주시면 되시고, 나는 제가 완성 영상처럼 퍼센테이지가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이 일의 자리는 이쪽, 그리고 왼쪽으로 추가가 됐으면 좋겠다. 그러면 얘는 오른쪽 기준으로 놔주시면 됩니다. 즉, 이 자릿수가 추가, 추가가 되면서 여러분들이 어느 쪽 방향으로 글자가 이제 늘어났으면 좋겠는지 그것만 살짝 생각을 해주시고 맞춰주시면 되세요. 저는 아무래도 여기다 또 퍼센테이지를 쓸 것 같아서 오른쪽 기준으로 세팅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글자 폰트는 어, Noto Sans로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두께는 블랙으로 크기 요 정도 키우겠습니다. 그리고 얘 가운데로 옮길게요. 단축키 Y 눌러서 중심축 드래그하면서 컨트롤 누르면서 드래그하면 가운데 스냅 걸리죠. Selection Tool로 돌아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숫자의 counting도 어떻게 보면 이 shape의 이 slider control의 제어를 당해야지. 이 slider control의 slider가 올라가면서 trim path도 늘어나고 얘도 counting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counting을 도와주는 애가 이 텍스트에 보시면 이 세모를 펼쳐서 나오는 텍스트의 Source text라는 옵션입니다. 얘가 이 slider한테 제어를 당해야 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얘한테 expression을 걸어주는 거예요. 어, Source text의 스탑워치를 Alt 누르고 클릭을 해서 마찬가지로 얘의 pick whip도 여기 Slider control의 slider에 묶어줍니다. 그리고 엔터를 눌러서 적용시키거나 빈 트랙, 이 빈 타임라인 한번 클릭해서 적용을 시킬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 slider에다가 애니메이션을 살짝 넣어보죠. 자, indicator를 영 초에 갖다 놓은 상태에서 이 shape에, 즉 원형 그래프에 Slider control에 slider에 스탑워치 눌러서 영일 때 스탑워치 눌러서 keyframe 넣어주고요. 어, 한 이 초로 이동할게요. 자, time code 클릭 직접 하겠습니다. 이 초로 이동시켜 주시고 값을 이렇게 한번 올려보죠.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숫자가 counting이 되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얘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숫자가 올라갑니다. 자, 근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지금 요상한 요런 소수점들이 생겼죠. 뭔가 칠십칠 점 오팔 어쩌고저쩌고 막 이렇게 생기게 됩니다. 이게 드래그를 할 때는 이렇게 안 보일 수도 있는데 뭐 어느 대로 가면은 또 이렇게 막 늘어나고 이런 식으로 완전 제 멋대로 지금 막 표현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 소수점을 지우고 이 완전 그 소수점 제외한 일의 자리부터 표현을 하고 싶다. 그게 제일 깔끔하겠죠? 그래서 그 소수점을 지우는 게 제가 처음에 잠깐 말했던 요 Math round라는 expression입니다. 얘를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얘를 어디다 넣냐면 저희 이 숫자, 그러니까 소수점이 찍히고 있는 이 숫자의 expression을 수정하는 방식으로 들어갑니다. 자, 맨 앞에다가 커서를 갖다 놓을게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Math 점 round 라고 칩니다. 그 다음에 아까 보면은 그 괄호가 이렇게 있었죠? 여기에 이제 오른쪽 괄호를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그럼 오른쪽 괄호가 생겼으니까 얘를 또 마감을 시켜야 되겠죠? 자, 맨 끝에다가, 맨 오른쪽 끝에다가 왼쪽으로 입 벌려진 요 동그란 괄호를 넣어줍니다. 그러니까 Math dot round라는 글자를 맨 앞에 넣어주고 열리는 괄호를 하나 삽입을 해준 다음에, 그러니까 this 앞에다가 열리는 괄호를 하나 삽입을 해준 다음에 얘가 열렸으니까 닫아줘야 되겠죠? 그래서 맨 뒤에다가 닫아주는 괄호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숫자 패드에 엔터를 눌러주시거나 빈 공간 한번 클릭을 해주시면 소수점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얘가 깔끔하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정확하게 그래프가 수치로 표현이 되는 거죠. 이렇게 세팅을 해 놓으면 정말 좀 장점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이 슬라이더 뒤 도착하는 키프레임에다가 마우스 클릭 Assistant Ease In을 줬어요. 그리고 그래프 에디터 들어가서 이 그래프 값을 스피드로 놓은 다음에 그래프의 공유를 이렇게 수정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이제 그 가로가 속도고, 아니 가로가 시간이고 세로가 속도니까 처음에는 갑작스럽게 빨라졌다가 나중에 엄청 느려지면서 숫자가 이렇게 그 아니죠. 그 그래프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delay 되는 느낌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건데, 그것도 이제 숫자가 표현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점점 delay 되면서 올라가는 것도 숫자가 제대로 카운팅을 잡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그래프 표현도 가능하고 정확하게 데이터로 남길 수도 있고 이런 delay 되는 느낌도 그래프와 숫자에 다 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중에 그래프를 표현하게 되는 인포그래픽 작업을 하시게 되면 이런 거를 넣어주는 게 좀 필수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뒤에다가 퍼센테이지를 넣기 위해서 T, 아이고, 여기가 아니죠. 빈 공간 한번 눌러서 퍼센테이지 하나 만들어주고 숫자 줄여서 여기다 옆에 놔주면 끝입니다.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게 정확하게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마찬가지로 제가 만든 완성 영상처럼 이 그래프에다가 이제 살짝 쿵 그라데이션을 넣고 싶으면 얘를 그라데이션 처리하면 되는데요. 어, fill에 여기 글자를 눌러서 얘한테, 아니 fill이 아니죠. stroke의 글자를 눌러서 얘한테 그라데이션 줘도 되고요. 혹은 shape에 마우스 우클릭하면 layer style 그리고 gradient overlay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추가된 layer style의 gradient overlay에 이 edit gradient를 눌러서 원하시는 색깔로 이렇게 넣어주셔서 그라데이션을 넣으실 수도 있습니다. 이 shape이나 이런 layer의 마우스 클릭, layer style에 나오는 gradient overlay는 무조건 gradient 먹어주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텍스트에도 넣을 수 있고, 뭐 shape에도 넣을 수 있고, 이미지에도 넣을 수 있고, 뭐 다 넣을 수가 있게 됩니다. solid도 마찬가지고요. 어찌됐든 이제 중요한 건 이 gradient도 gradient지만 trim path와 숫자를 이 slider control을 이용을 해서 엮어준 다음에 얘로 두 개의 수치를 제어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그 소수점이 표현되지 않아야 되니까 Math dot round 그리고 괄호 열린 거 하나 닫힌 거 하나 넣어주고, 그래서 애니메이션을 하면 정확하게 표현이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동그란 원형이 아니라 라인 그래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얘네들 하나로 묶어서 구석탱이에다 놔보도록 할게요. 자, null 하나 만들게요. 타임라인 빈 공간 마우스 클릭 new에서 null 하나 만들어주고 parent 속성 꺼낼게요. 이 source name의 목록에 마우스 클릭 columns parent 꺼내줘서 얘네 세 개를 요번에는 expression의 pick whip이 아니죠. parent의 pick whip으로 이렇게 묶어줍니다. 정말 쉽게 이해하고 싶으시면 expression pick whip은 속성끼리 연결시켜주는 거, parent pick whip은 layer끼리 연결시켜주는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일단 구석탱이에 이렇게 갖다 놓고요. 자, 라인 그래프도 하나 그려보죠. 자, toolbar 눌러서 라인 간단하게 이번엔 세로형으로 이렇게 그려볼까요? 자, 그려주고 두께 한 요 정도로 놓죠. 자, 숫자는 제가 여기 옆에다가 요 정도로 쓰고요. 요 밑에다가 놓을게요. 색깔은 요 배경색이랑 비슷한 색으로 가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얘도 이 라인에다가 일단 trim path 먼저 넣어줘요. 열어서 add 눌러서 나오는 trim path 넣어주고 이 shape에다가 slider control 넣어줍니다. 그리고 trim path의 end 값이 얘한테 이제 제어 당할 수 있도록 end에 stopwatch를 이 Alt 누르고 클릭해서 expression 걸어주고 Pick whip을 effect의 slider 옵션에다가 걸어줍니다. 그러면 얘는 이제 얘가 올라갔다 내려가면서 어, 여기 있네요. 올라갔다 내려가면서 그래프의 높낮이가 조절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그 얘 숫자도 counting이 돼야 되니까 얘는 이번엔 가운데로 놔볼까요? 진작에 가운데에 넣을 걸 그랬죠. 옆으로 비껴가니까. 자, 가운데 이렇게 paragraph에서 가운데에 넣어주시고, 만약에 paragraph 창이 나는 없다 싶으시면 윈도우에서 여기 찾으시면 됩니다. Paragraph. 자, 그 다음에 이 숫자에도 텍스트에 나오는 Source text를 스탑워치 Alt 누르고 클릭해서 Pick whip을 이 slider한테 걸어주고요. 분명히 이렇게 이제 소수점이 표현될 수 있죠. 애초에 진작에 넣어줄게요. 자, 클릭을 해서 Math dot round 오른쪽 괄호 열어주고 얘 열었으니까 왼쪽으로 쭉 가서 마감시켜서 숫자 패드 엔터 혹은 빈 타임라인 클릭 해서 적용을 시켜줍니다. 자, 애니메이션 넣어보죠. Shape에 있는 slider에 처음에 영 초일 때는 빵일 때 스탑워치, 그리고 값이 좀 올라갔을 때 값을 이렇게 쭉 넣어주면, 그리고 이번에 ease out을 넣어볼까요? 앞부분에 마우스 이렇게 keyframe 선택해서 마우스 클릭, Assistant, ease out, 그래프 에디터 들어가서 굴곡을 이번에는 가속 느낌인 거죠. 천천히 갔다가 확 올라가는 느낌으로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해볼까요? 자, 지금 보시면 숫자가 맞춰서 counting이 되는 게 잘 보이실까요? 어, 숫자가 너무 처음에 검해서 안 보이니까 얘 잠깐 치워보고 비교해 보도록 하죠. 자, 보시면 처음에 올라갈 때는 완전 천천히 올라가다가 그래프가 갑자기 속도 빨라지니까 같이 counting이 되죠. 어, 요렇게 이제 정확하게 표현을 하면 조금 더 quality가 올라가게 되겠죠. 정보를 표현함에 있어서요. 그래서 그래프를 만지게 될 때에는 이 Math dot round라는 expression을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인포그래픽이라는 것 자체가 정보를 이제 그래픽으로 표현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정보를 정확하게 표현을 해야 됨에 있어서 꼭 필요한 expression이니까 적어놨다가 포스트잇에 붙여서 모니터 아래에다가 붙여놓으시면 까먹지 않고 쓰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까지 그래프를 이제 expression 해서 숫자와 그래프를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